장난 없이 할 거야. 잘 봐도. 그리고 이렇게 숫자를 적는 사람을 자주 볼 수 있죠. 자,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게 바로 ping을 체크하는 거야. 상대방과 나의 ping이 잘 맞는지 잘 맞지 않는지를 체크를 하고 해야 됩니다. 알겠죠? 이들 왜 ready라네? Hello. Hello, welcome to welcome to Raccoon School. That today's today study is Dead by Daylight. Okay. Okay. 이 개 국어로 이 개 국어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 알고 계세요. 어, 일본인이 오면 삼 개 국어로 진 <laughs> 그럴 수 있죠. 일단은 자, 보도록 하시죠. 물 좀 가져와도 돼? 얘들아, 나 물 좀 떠올게.
오케이, 시작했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빡치게 만들기 전에 빡치게 만들기 전에 엔진을 한 개는 돌려줘야 돼. 알겠죠? 그래야 탈출 확률이 증가합니다. 엔진을 하나를 돌려야 돼. 일 인당 한 개 정도는. 꺼져라, 이내 꺼당. 꺼져. 안 그러면 터트린다. 분명히 터트린다 그랬어. 자, 빡쳤죠? 자, 빡치면 도망갑니다. 어, 사람은 모두 실수할 때가 있죠. 여러분들도 실수할 때가 있다라는 거를 항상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안 나? 나라 그랬지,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꺼져. 쓰레기야. 어디다 들어와. 넌 뒤졌다, 너. 이렇게 인성존이 있으면 여기를 뺑글뺑글 도시면 참 편하겠죠. 그러면 상대방은 개빡쳐 할 겁니다. 하지만 진정하시고 계속 뺑글뺑글 도세요. 그럼 살인마는 점점 빡쳐 할 겁니다. 하지만 진정하시고 계속 뺑글뺑글. 어! 하지만 어, 여러분들 이렇게 인성존을 사용하시면 상당히 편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살인마 일렘 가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클래스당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잘 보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뭐 애드온 아무거나 끼세요. 똑같으니까. 그냥 있는 거 끼시면 됩니다. 어, 생존자는 살인마, 살인마 끝나고 다시 시작할 거예요. 야, 일일팔 조용히 안 해? 하나씩 다 할 거야. 조용히 해, 전부 다. 혼난다. 손바닥 대, 이 새끼들. 손바닥 대. 어? 꺼져 먹어. 팔로우 해라, 재밌으면. 어? 팔로우 해, 너들. 엎드려 뻗쳐. 불타 엎드려 뻗쳐. 몽디 어디 갔어? 몽디 어디 갔냐고? 자, 우선은 어, Thank you follow.
핫도그.
Follow 감사합니다. 어, 우선은 에, 그거 뭐고, 에, 덧구부터 연구를, 아, 연구가 아니고 덧구부터 알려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먹으면서 봐도 그래. 뭐 먹으면서 봐. 괜찮아. 자, 우선 덕구는, 자, 쉽게 생각해. 덕구는 덧만 잘 설치하면 돼요. 덫이 중요하죠.
덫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플레이하면서 보도록 하시죠. 플레이하면서 제가 덫을 어디다 설치를 해야 되는지, 어디 설치하면 애들이 잘 걸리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참 쉽겠죠? 야, 잡담하지마. 그쪽에 잡담하지마. 유코 조용히 안 해나? 조용히 해, 유코. 그저 뭐고 그 다들 빨리 필기 준비해. 그리고 저 뭐고 덕구는 꼭 시험에 나와. 어? 덕구는 꼭 시험에 나온다고. 그러니까 니들 다 저거 해야 돼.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고. 알겠어? 자, 어, 상대로서 부족함이 없죠. 세 명 팀에 한 명은 환삼환생, 거기다가
Everybody go go fighting. Ha!
웅선생님 종부 강의도 하실 거죠?
어, 할 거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선은 요번에 그 저걸 하니까 일단 보라고. 일단 보, 일단 봐. 자, 시작이 됐습니다. 우선은 우선은 뭘 해야 될 것 같아? 덫을 잘 설계를 해야겠죠. 요번 수업 시간은 덫을 잘 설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